한집에 산다고 같이 사는 걸까요?
지훈이 나와서 밥 먹으라고 해.
먹었어. 현실 남면 다 그럴걸요? 원래 말을 잘 안 해요.
아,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해.
그치? 주말에 캠핑 갈까?
좋아, 좋아. 근데 캠핑만 빼고. 옛날엔 얘기도 많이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턴가 좀 어색하더라고요.
나는 계속 일하는데 꿈쩍을 안 하니까 얄밉죠.
<laughs> 그랬나?
휴지.
나 케첩.
물 좀.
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단 13분.
아들!
누나!
아빠!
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진 요즘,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. 행복한 집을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족과 가까워지는 겁니다. 한국주택금융공사.